안녕하세요. 데바의 서재입니다. 우리는 속성이란 말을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속성 다이어트, 속성 과외, 속성 체질 개선. 이렇게 무엇이든 빨리빨리 신속한 결과를 얻기를 원합니다. 약을 먹으면 금세 나아져야 하고 몸에 좋다는 것은 바로 변화가 나타나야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밥을 지으려면 생쌀을 불리고 열을 가해 익히고 마지막으로 뜸 들이는 시간까지 쏟아야 하는 것처럼 매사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한 합당한 시간과 단계가 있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는 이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생쌀을 바로 씹어 먹으면서 밥이 되기를 원하고 가루 한 스푼 떠먹고 살이 빠지기를 기대합니다. 꾸준히 노력하고 쌓아가는 행위 자체를 힘겨워합니다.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산 음식, 죽은 음식이나 그 전에 알려드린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나는 질병 없이 살고 싶다 같은 책에서 일관되게 주장하는 내용들 역시 꾸준함과 단순함과 규칙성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관통하는 섭리는 이런 단순하고 일정한 규칙에 따라 운행되고 있음을 우리는 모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정상적이지 않은 변칙적인 방법들이 판을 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합니다. 몇 년, 몇십 년에 걸쳐 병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하루아침에 낫기를 바라는 것이 과연 이치에 맞는 일인지 말입니다. 하루하루의 잘못된 습관들이 오랜 세월 쌓여 지금의 나를 만들었는데 그 습관을 버리지는 않고 단숨에 삶을 바꾸어 줄 마법을 바깥에서 찾는 행위가 정상적인 것인지 말입니다. 만약 지금 건강이 좋지 못하거나 혹은 살을 빼고 싶다거나 좀 더 조화로운 몸을 만들고 싶다면 합리적이고 단순하고 정상적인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 외엔 방법이 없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더글라스 그라함의 산 음식, 죽은 음식 중에서 우리가 그동안 잘못 알고 있었던 건강 상식과 음식 자체에 함유된 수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조리에 의해 수분이 날아가 버린 음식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에 관한 기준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타고난 체질과 체력, 그리고 오랜 시간 형성된 습관과 생활 방식 등이 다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똑같은 것을 먹고 똑같은 운동을 해도 사람마다 결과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나 건강하지 못한 식습관처럼 기본적인 것부터 바로잡는 것이 우선이 아닐까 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어떤 이론이든 남의 말만 듣지 말고 직접 경험한 것을 토대로 가려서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앞서 소개한 책들에서 나온 대로 올바른 시간과 올바른 방식으로 과일을 먹어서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고 활력을 얻었다는 분들의 반가운 댓글이 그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더글라스 그라함의 산 음식, 죽은 음식, 옮기니 김진영, 강신원, 펴낸 곳은 사이먼 북스입니다. 병은 갑자기 생기지 않는다. 날마다 조금씩 자연에 짓는 죄가 쌓여서 생긴다. 히포크라테스. 곡물은 인간이 생으로 소화시키기 힘든 음식이다. 복합탄수화물은 쌀, 옥수수와 감자, 고구마, 얌, 당근, 비트 등의 뿌리식물, 그리고 콩류에 들어있다. 불을 사용해 익히더라도 복합탄수화물을 분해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소화력을 필요로 한다. 인간에게는 콩에 들어있는 올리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없다. 각종 곡물과 녹말성 뿌리채소의 다당류를 분해하는 소화효소도 없다. 이것은 인간이 이 성분을 소비해서는 안 된다는 신호다. 열을 가하지 않았다고 해도 곡물은 몸에서 산성을 형성한다. 특히 콩류는 날것 상태로는 맛이 없을 뿐만 아니라 독성이 있기 때문에 새나 돼지를 제외하고는 잘 먹지 않는다. 우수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잘 알려져 있는 콩류에는 단백질 함량 또한 지나치게 높다. 살코기, 유제품, 계란과 마찬가지로 콩류의 단백질에는 산성 미네랄인 유황을 많이 함유한 아미노산 메티오닌이 과하게 들어있다. 콩을 많이 먹으면 가스가 차는 것은 소화 과정에 문제가 있음을 의미한다. 즉, 콩류에는 단백질과 함께 탄수화물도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단백질이 탄수화물의 소화를 더 어렵게 만들기 때문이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모든 견과류와 씨앗은 오븐에서 저온으로 며칠 동안 건조한 것들이다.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보관 수명을 연장시킨 가공품이라는 말이다.
안타깝게도 우리 인간은 날 것이든 건조한 것이든 가열한 것이든 견과류와 씨앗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형편없다. 견과류와 씨앗은 지방 함유량이 아주 높아서 55에서 90%에 이른다. 따라서 아주 적은 양으로 가끔 먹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소량을 가끔씩만 먹어도 지방산, 아미노산 및 포도당으로 분해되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채소들은 어리고 부드러운 상태로 먹을 때 소화가 가장 잘 된다. 차선책으로 믹서기를 사용해 소화하기 쉬운 형태로 만들어도 좋지만 최상의 결과를 얻으려면 오래 씹는 것이 좋다. 완전히 흡수하려면 완전히 소화해야 한다. 소화하기 어려운 음식을 섭취할 때마다 영양분이 파괴되며 장기간 계속될 경우 결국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 우리는 가능하면 장점을 최대한 이끌어내고 피해를 최소화해야 한다. 질감이 거친 채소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용해성 식이섬유에 비해 소화가 매우 어렵다. 따라서 이러한 채소는 인간에게 이상적인 음식이 아니라고 다시 한번 강조한다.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케일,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들에는 용해성 식이섬유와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그 외에 셀룰로스나 기타 소화하기 힘든, 심지어 소화할 수 없는 식이섬유도 포함되어 있다. 소화되지 않는 식이섬유란 소화기관이 이러한 물질을 분해할 수 없으므로 그것을 제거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건강을 중시하는 많은 사람들은 식이섬유를 보충하기 위해 통곡물 형태의 복합탄수화물을 먹으려고 노력한다. 통곡물의 겉껍질은 대장운동을 촉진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우리 몸은 겉껍질과 같은 자극물질을 감지하면 결장 안에 있던 불순물과 함께 가능한 한 빨리 이것들을 내보내려고 노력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용해성 섬유질과는 다르게 소화할 수 없는 섬유질은 뻣뻣하기 때문에 소화기관을 통과하면서 상처를 낼 가능성도 있다. 그러면 대장은 이 거친 섬유질의 자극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점막의 두께를 더 증가시키게 되고 변비 해소와 같은 목적으로 식이섬유를 섭취하는 사람은 머지않아 같은 효과를 얻으려면 이를 더 많이 섭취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밭에서 가져왔지만 수분을 제거한 음식은 자연식품일까? 인간이 섭취하는 것 중에서 가장 부피가 큰 것은 산소이고 그 다음이 수분이다. 불을 가해서 조리하면 음식의 수분을 급격히 빼앗고 건조하는 것 또한 음식을 산화시켜 영양분의 가치가 저하된다. 과일과 채소는 자연의 완벽한 정수기다. 그 안에 함유된 물은 지구상에서 가장 깨끗한 물이다. 조리되거나 건조한 음식을 먹고 난 후 마시는 물이나 주스나 음료수로는 원래 음식의 수분을 보충할 수 없다. 식수를 정화하거나 어떤 형태로 구조화하려는 모든 노력은 생과일과 채소에 들어있는 물을 복제하려는 시도일 뿐이다. 공장의 건조기에서 말린 건조식품이나 가루로 만든 분말 보충제와 같은 것들은 비록 상표에 자연식품이라고 쓰여 있을지라도 절대 자연식품이 아니며 영양가도 그리 높지 않다는 사실을 명심하기 바란다. 음식에 들어있는 효소는 섭씨 50도 정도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비타민과 미네랄 또한 파괴되어 쓸모를 잃는다. 익힌 음식을 먹은 후 벌컥벌컥 물을 마시는 이유도 비타민이나 미네랄, 효소 등의 미세 영양소를 보충하기 위해서이다. 야생동물들은 가뭄과 같이 특별히 목마른 상황이 아니면 음식을 먹다 말고 물을 마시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하면 이해가 쉽다. 물을 마시는 것과 탈수작용 사이에는 긴밀한 관계가 있다. 둘 다 질병과 다이어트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 그러나 탈수현상은 다양한 이유로 발생하기 때문에 단순히 물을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탈수가 되는 가장 흔한 이유는 수분 섭취에 비해 독소 섭취가 증가하기 때문이다. 몸속의 죽은 세포 또한 탈수의 원인이 된다. 우리 몸에는 100조 개의 세포가 있고 하루에 수십 수백억 개의 세포가 죽음을 맞이하고 새로 태어난다. 그 죽은 세포의 시체는 빠르게 배출되어야 한다. 인체의 모든 세포와 조직과 장기는 자체 신진대사의 결과로 유독성 폐기물을 생산한다. 물을 마시는 행위는 이 독소들을 희석시키기 위한 현명한 몸의 원리인 것이다.
탈수 현상은 양면성이 있다. 이것은 문자 그대로 수분 부족 상태일 수도 있고 과다한 독소 때문일 수도 있다. 탈수가 생기지 않는 몸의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 수분 가득하고 살아있는 음식을 먹으면 우리 몸이 스스로 탈수 상태를 조절한다. 이런 분말을 먹으면 독소가 제거된다든가 저런 말린 음식을 먹으면 혈관이 청소된다든가 하는 말들은 엄격히 말해서 진실이 아니다. 이 세상에 마법은 없다. 열을 가해서 자연 상태의 음식을 변형시키면 대부분의 기타 미세 영양소들은 가열 과정에서 손상되거나 활력을 잃는다. 그 결과 칼로리만 남은 죽은 음식을 먹게 된다는 말이다. 각종 연구에 따르면 조리된 음식이 혈액에 유입될 때 우리 면역 체계가 반응하는 방식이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나 곰팡이와 같은 외부 병원균에 대한 반응과 동일한 것으로 나타났다. 단백질은 불에 익히면 변성된다. 불로 조리하는 행위는 단백질을 변성시켜 음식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는 것을 방해한다. 달걀을 프라이팬에 깨뜨리면 되돌릴 수 없는 화학적 변화가 일어난다. 일단 단백질 분자가 융합되어 응고되면 우리 몸의 소화 효소로는 쉽게 분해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 몸은 부분적으로 분해된 단백질 덩어리를 신장을 통해서 제거해야 할 외부 침입자로 인식한다. 결국 이러한 물질이 몸에 축적됨으로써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되고 마침내 신부전을 초래한다. 미처 소화되지 않은 단백질은 알레르기, 관절염, 장누수증후군을 비롯해 각종 자가면역 질환을 유발한다. 모든 종류의 비만과 각종 질병은 지방을 가열하는 것에서 출발한다. 가열된 지방은 세포의 호흡을 방해하여 암과 심장병을 발생시킨다. 지방이 가진 산화 방지라는 특성 역시 가열에 의해 가치가 떨어진다. 나는 지금 육류의 지방에 대해서만 말하는 것이 아니다. 식물성 지방, 특히 갓 볶은 견과류도 몸에 해롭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다. 공기 중에 오래 노출될수록 더 해로워진다. 지방이 많은 생크래커와 같은 음식도 상온에 오래 둘수록 해롭다. 만일 가열된 지방을 먹어야만 한다면 반드시 식품의 라벨을 읽고 포화지방이 전체 지방의 20% 이상을 차지하는 식품은 피할 것을 권한다. 특히 어떤 식으로든 경화유가 포함된 식품은 반드시 피하라. 탄수화물 역시 조리를 하면 분자들이 끈적끈적한 당밀로 융합된다.
녹말식품이 열에 노출되면 당 분자가 녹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것은 우리 몸에서 매우 높은 혈당 반응을 유발한다. 조리된 탄수화물 식품, 특히 밀가루나 쌀과 같이 식이섬유를 정제한 곡물을 먹으면 예상대로 혈당 수치가 치솟는다. 간혹 살아있는 음식에 열을 가함으로써 특정 영양소가 더 쉽게 방출되고 세포에 더 많은 효과를 주는 경우가 있긴 하다. 토마토의 리코펜과 채소의 철분과 베타카로틴이 이러한 경우에 속한다. 그러나 이처럼 한두 가지 영양소만을 강조하는 관점은 그 외 수십만 개의 영양소가 열로 인해 파괴된다는 사실은 무시한다. 조리로 인해 몸에 유익을 주는 영양소도 있지만 시체가 되어 사라지는 영양소가 더 많다는 말이다. 우리가 편안한 마음으로 식사를 할 수 있는 음식의 온도는 섭씨 약 40도 정도다. 그 온도 이상으로 음식을 가열하면 대부분의 영양소가 변형되거나 파괴된다는 사실은 이미 정설로 굳어진 지가 오래다. 우리가 영양분을 얘기할 때 필수 비타민이나 필수 아미노산 등 필수라는 용어를 자주 사용한다. 이는 우리 몸에서 합성할 수 없기 때문에 해당 영양소를 반드시 섭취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나 이후 실시된 각종 연구에서 이것이 불필요하다는 결론이 도출되었다. 이 이론을 주장했던 프란시스 무어 라페는 20년 후에 자신의 이론이 완전히 틀렸음을 인정하고 그 주장을 철회했다. 인간은 각종 필수 아미노산이 필요한 것이 사실이지만 한꺼번에 먹을 필요도 없고 매일 먹을 필요도 없다고 그녀는 결론지었다. 우리 몸은 매일 100g에서 300g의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재활용한다. 즉, 아미노산 공장이 있다는 말이다. 따라서 과일과 채소로 구성된 식단만으로도 필요한 단백질 양을 쉽게 충족시킬 수 있다. 육류나 생선과 같은 농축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아도 너무나 충분한 것이다.
EFA라고 알려진 필수지방산은 우리 몸이 스스로 합성할 수 없기 때문에 음식에서 섭취해야 한다고 알려져 있다. 과거에는 오메가3라고 불리는 알파 리놀렌산과 오메가6로 불리는 리놀레산이 필수 지방산이라는 이름으로 홍보되어 왔다. 그러나 많은 전문가들이 오메가3와 오메가6가 필수 지방산이라는 점에 강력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최근 전문가들의 연구를 통해 우리 몸이 지방산을 스스로 합성할 수 있다는 증거들이 속속 발표되고 있다. 배출되는 독소에 비해 들어오는 독소가 많으면 우리 몸은 그 독소를 1차로 수분에 저장하고 2차로 지방에 저장한다. 나는 과일과 채소만을 먹는 완전 생식으로 불과 1주 만에 20kg을 감량한 사람도 보았다. 그것은 독소를 붙들고 있던 수분이 1차적으로 빠져나가는 현상이다. 1주 만에 5kg의 수분을 빼는 것은 가능하다. 독소가 배출되면 그 독소를 저장하고 있던 수분은 더 이상 몸 안에 남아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지방은 일주에 1kg도 빼기 힘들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따라서 일주 만에 5kg 지방 감량을 약속하는 다이어트 상품은 거의 모두 사기에 불과하다. 당신이 과일과 채소처럼 살아있는 것들 위주로 하는 식단으로 바꾸게 되면 급작스런 체중의 감소가 시작된다. 그러나 처음 1, 2주에 체중이 현격하게 감소한 다음에는 체중 감소가 빠르게 이어지지 않는다. 지방은 아주 서서히 느리게 빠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이 지방이 감소하는 시기가 중요하다. 당신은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과일과 채소를 먹으면 된다. 10년 동안 늘려온 뱃살의 지방과 허벅지의 지방은 그렇게 한꺼번에 빠지지 않는다는 말이다. 마른 사람들이 체중을 늘리고자 할 때 대부분 지방이 아닌 근육을 키워야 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너무 말라서 살을 찌우고 싶어 나를 찾아온 많은 사람들조차 사실은 지방을 빼야 할 필요가 있었다. 마른 사람들은 실제로 자신의 몸에 지방이 많다는 생각도 하지 못하고 근육이 얼마나 적은지도 알지 못한다. 이런 사람들은 계속 살을 빼면서 근육을 키울 필요가 있다. 물론 운동을 해야 한다. 근육량을 늘리면 체지방률은 자동으로 감소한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근육량은 쉽게 없어진다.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근육을 지속적으로 사용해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몇 주 또는 몇 달 동안 과일과 채소를 꾸준히 먹었는데 근육이 줄었다고 불평한다. 그러나 실제로는 근육 주변의 많은 지방과 근육 안에 있는 지방과 수분이 줄어드는 것이다. 근육은 음식 습관이 아니라 운동 습관으로 획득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르게 단백질을 아무리 섭취해도 근육 형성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평생의 음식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란 쉽지 않다. 어떤 사람들은 점심과 저녁은 그대로 두고 아침을 과일로 바꾸는 것이 가장 쉽다고 한다. 많은 사람들이 과일과 채소를 식단의 주 메뉴로 먹기 시작할 때 명현 반응을 경험한다. 이 증상들로는 종종 피로감, 콧물, 두통, 소화장애, 체중 감소, 피부 트러블, 혈압 저하 등이 있다. 이보다 드물지만 때로는 설사, 구토와 같은 반응도 생길 수 있다. 이 명현 반응은 대체로 불편한 정도에서부터 완전히 심한 정도까지 다양하게 나타난다. 소화관이 손상된 사람들에게 장내 가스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그러나 이 반응은 해독의 일시적 증상이라는 사실을 가슴에 새겨두기 바란다. 당신이 비만과 질병 없이 쾌적하게 장수하고 싶어 한다면 무엇을 먹을 것인가 하는 명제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해왔으리라 믿는다. 식단과 건강의 관계는 원인과 결과의 관계와 같다. 당신은 무엇이든 골고루 먹으라는 교육을 받으며 자라왔다. 그러면 살도 찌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배웠다. 그러나 골고루 섞어서 먹는다는 것은 휘발유를 넣는 차량에 경유도 넣고 물도 넣고 액화가스도 넣는 것과 같다. 한 끼의 식단에 4가지에서 5가지 이상의 음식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한다. 소화를 간단히 하는 제철 음식 몇 가지만 선택하고 그런 방식을 꾸준히 유지시키기만 하면 된다. 녹색잎은 미세 영양소를 다양하게 많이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다. 이것이 건강을 위해 식단에 녹색잎을 포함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다. 우리가 먹는 것은 곧 우리 자신이 된다. 히포크라테스.
데바의 한 줄 평. 강물을 넘치게 하고 초원을 쓸어버리는 홍수도 한 줄기 빗방울로부터 시작된다. 오늘 당신이 먹는 음식이 10년 후에 당신의 몸을 결정짓는다.